증인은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한 적이 있죠?
네.
왜 출연했습니까? 출연한 이유는 무엇이었죠?
<clears throat> 윤갑근 변호사입니다.
예, 아니 서로 순서를 정하셔서 물어보시죠.
지금 예, 제가 지금 금방 그 제주신문에서 물어본 상황 관련해서 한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누가 먼저 하시겠어요? 예, 윤갑근 변호사님.
지금 우리 검찰 측에서 질문한 사항을 이제 종합을 해보면 여인형 사령관 핸드폰 포렌식에서 나온 명단과 아까 구민회가 작성했다는 명단, 그리고 조지호가 받아 적었다는 명단, 그리고 증인이 받아 적었다는 명단이 다릅니다. 그 명수만 14명이라는 데에서 일치하는 것 같고 그 명단이 다 달라요. 그것은 이 어떤 뭐 이게 이제 어디서부터 내려갔다고 하는 건지는 저도 모릅니다. 그럼 적어도 이 명단이 이 여인형 사령관으로부터 지금 퍼진 것으로 지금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인형 사령관이 정확히 정리를 해서 불러준 거라면 이 명단이 다 일치를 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여인형 사령관의 핸드폰 포렌식한 명단하고 증인의 이 받아 적었다는 명단이 다른 것으로 보면 이게 뭔가 부정확하게 작성되고 기억에 의존하는 과정에서 왜곡됐다는 가능성은 없을까요?
다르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어떻게 다릅니까?
지금 아까 증인 여인형 사령관 핸드폰 포렌식한 명단 봤습니까? 아까 그러니까요.
잘해야 뭐 한두 사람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요. 예. 그 한두 사람이 차이가 난다고 해서 완전히 다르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인형 사령관이 14명을 불러주면 다르죠.
아, 그래요?
다르죠.
예. 저는 다른 명단은 모릅니다.
이게 여인형 증인 그러니까
들어본 적도 없고 그냥 제가 들은 거를 적어놓은 메모라는 거를 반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거는 하여튼 여인형 사령관의 핸드폰에 있는 명단과 증인이 받은 명단에서 몇 명이 다른 것은 맞는 것이죠.
제가 보기엔 아마 16명까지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기억하지 못하거나 받아들지 않은 명단 중에 그 명단이 있을 수 있겠네요.
지금 예.
예.
근데 지금 불러준 사람들이 되는 명단에 16명인 경우는 없어요. 대개 14명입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글쎄, 뭐 그 변호사께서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니 지금 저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구민의 지금 저 띄워주세요. 구민의 메모 금방 띄워줘 보세요. 몇 명인가?
아, 검사님들한테 말씀하실 거예요.
아니 지금 구민의 명단이 14명으로 돼 있고 조지호 불러주는 명단도 14명이고
변호사님, 제가 보기에 증인 말씀은 그렇게 이름 차이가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은데 첫 번째로 한두 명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것 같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본인은 다른 명단은 모르겠고 내가 들은 거는 그거다라는 식으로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예, 그렇게
네.
예, 예.
이해를 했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14명이라는 것을 제가 마치 단정한 것처럼 반문을 하니까 지금 객관적으로 드러나는 게 지금 대개 14명을 언급하고 있어서 묻는 겁니다. 근데 하여튼 아무튼 명단이 조금씩 한두 명씩은 다 다르다는 것을 제가 언급을 한 것이고, 아까 증인이 봤을 때 다른 사람들 명단과 한두 명 차이 나는 건 증인도 확인을 했죠.
조금씩 뭐 한 사람 정도 뭐 이렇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뭐
예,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재판부에 하고 싶으신 말씀 아니세요?
14명인지 16명인지
그러니까 그거 믿을 수 있느냐 그런 취지로 물어보신 걸로 이해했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예, 재판되신 분 아까 또 어느 변호사님이 하시기로 했는데, 아, 배의철 변호사님? 예.
아, 네, 배의철 변호사입니다. 제주신문에서 그 검찰에서 체포명단을 좀 나열했었잖아요. 증인이 체포명단을 윤석열 대통령님으로부터 직접 들은 적은 없죠?
제가 한 20번쯤 얘기한 것 같은데요.
네.
목조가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네, 없죠?
네, 없어요.
네. 좀 전 반대신문에서 민주당 원내대표 김병기와 특별한 관계가 없다고 말씀하셨죠?
네.
증인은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한 적이 있죠?
네.
왜 출연했습니까? 출연한 이유는 무엇이었죠?
뭐 당시의 상황이 그래서 같이 그러니까 같이 출연했으면 좋겠다는 출연 제의를 받고 출연했습니다.
당시의 상황이라는 건 무엇인데요?
김병기 의원이 원내대표에 출마했을 때의 상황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민주당 원내대표 김병기 의원이 곤욕에 처했는데,
저 잠깐만요. 그 어떤 걸 읽으시는지 말씀을 주시고. 읽으시는 거.
아, 예.
예, 예.
아, 이거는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우리 홍장원 전 차장께서 말씀하신 내용 제가 읽어드리는 겁니다.
근데 그게 며칠자죠? 그 김어준 그게?
2025년 6월자입니다.
2025년 6월 달에 있었던 얘기가 왜 2024년 12월에 있는 내란 관련된 부분에 있어 사건과 관련돼서 얘기가 될 수 있는 겁니까?
하여간 뭐 물어보시는 건 물어보시는 잠깐만요.
아니요, 증인이 특별한 관계가 없다고 하니까,
물어보시는 건
특별한,
네.
물어보시는데 다시 한 번만. 2025년 6월경에 있었던 증인이 출연한 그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증인이
뉴스공장이라는 데 나왔던 증인의 이야기를 한번 말씀하시겠다는 거죠.
말입니다. 네.
예.
이거는 증인이 민주당 원내대표 김병기와 특별한 관계가 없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 신빙성에 관련한 문제예요.
예, 그 특별한 관계라는 게 특별한 관계라는 게 어떤 걸 정의하세요?
특별한 관계가, 자, 특별한 관계요. 제가 본인이 말씀하신 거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민주당 원내대표 김병기 의원이 곤욕에 처했는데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선배 따라 뉴스공장까지 왔습니다. 도와주셔야 하는가요? 도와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에 네, 그래서 나온 거예요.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죠.
네.
근데 이게 특별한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무조건 특별한 관계가 되는 거예요?
관계가 있는 거죠.
어떻게 해요?
당연하죠.
예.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선배 따라 김어준의 뉴스공장까지 왔잖아요. 곤욕에 처했는데 도와주기 위해서 나왔잖아요. 특별한 관계가 없습니까?
그럼 변호사가 얘기하는 특별한 관계라는 정의하고 제가 알고 있는 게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한 관계가 아니에요? 특별한 관계가 맞잖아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아니, 지금 그렇게 말씀하신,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신,
친구 아닌데요.
아니 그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본인이 특별한 관계가 없다라고 부인을 하셨으니까 그거에 대한 신빙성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그러니까 특별한 관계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정의에 따라 다른데
저는
드리는 겁니다.
전혀
오늘따라 약간 변호사님들께서 왜 이렇게 답을 막 정해놓고 자꾸 그 말을 안 하면 계속 물어보시거나 그러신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좀 전에 그렇게 말한 사실이 있냐 그래서 아, 그런 막 그렇게 말한 사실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고, 변호사님들께서 이제 재판부에다 그러면 좀 특별한 관계 아니냐 그 말씀하고 싶으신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취지니까
네, 맞습니다.
그냥 정보위에서 아는 의원입니다.
증인이 그런 말씀 하시느냐는 중요한 문제가 아닌 것 같고, 예.